사랑하는 우리 에덴의 성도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십삼 장을 읽으려고 합니다. 다윗이 사울의 왕을 피해서 도망을 칩니다. 도망을 치는데요. 이게 도망을 치는 건지 아니면 거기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모든 이스라엘에 숨어있는 사람들을 찾아내서 그래서 참으로 복음 전한, 우리로 해서 복음 전하는 사람이죠. 이스라엘 백성으로 진짜 충성된 이스라엘 백성으로 만드는 건지 헷갈릴 정도로 어, 다윗이 곳곳에 다니면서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건져내는 일을 더 많이 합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가는 곳마다 도망을 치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어디서든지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반드시 절대적인 역사, 전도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걸 한번 좀 같이 읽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요, 어, 십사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그가 내려오리라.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자, 우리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요. 어, 다윗이 숨어 있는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대제사장과 함께 숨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부탁합니다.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나이다. 타작마당이 보통 이스라엘은 바람이 많이 불어야 되니까 언덕 위에 있거든요. 언덕 위에 있는데 쉽게 말하면 이제 고, 고지를 이제 점령한 거지요. 그렇게 탈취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대부분 타작마당 옆에 공식, 곡식도 같이 있는 창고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쉽게 말하면 이제 모든 것들이 뺏긴 거지요. 그일라의 모든 이제 그 도시 있는 음식들, 그 조정하는 것들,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뺏긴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아히멜렉에게 그 하나님의 에봇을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었죠. 육 절에 보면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 도망할 때 손에 에봇을 가지고 왔다고 했지요. 제사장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의 옷을 입고 그리고 분명히 우림과 둠밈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갈까요 말까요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물어봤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다윗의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이, 그리고 다윗이 걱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그 다음에 삼 절 있지요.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치면 어떡합니까? 다시 말하면요, 그 놋에서 제사장들이 어, 이 다윗을 도와준 거로 인해서 그 놋에 있는 모든 성읍 사람들, 여자들, 아이들, 그 다음에 모든 가족까지 다 죽었습니다. 몰살을 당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일라 사람들도 거기에 갔다는 이야기 들으면 사, 사울이 와서 분명히 사람들을 다 죽일 텐데 우리가 굳이 블레셋 사람들 건져냈다가 사울왕의 차례 죽는 것이 오히려 더 안 좋은데 그렇게 해야겠습니까? 라고 이제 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 절에 다시 여호와께 묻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다시 대답하십니다. 아무래도 제사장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두 번이나 정해진 걸 알고 이것이 절대 언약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세 가지가 있지요. 뭐냐면 복, 예수 그리스도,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이제 여자의 후손, 희생제사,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시고 역사하시는 구원의 역사. 두 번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주권, 절대 주권이 움직이는 곳. 세 번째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그 증거들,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는 증거, 우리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것이 세 번째인데요. 그 세 가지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두 번이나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절대 언약 붙잡고 전쟁터로 들어갑니다. 여러분께서는 혹시나 어떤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말씀하셨는데 갈 수 없는 현장들이 있습니까? 저도 좀 그런 것들 경험해 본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데요, 갈 수가 없어요. 갈 수 있는 능력이 없고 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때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오 절에 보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워, 여기서 그 일어나서 바로 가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즉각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 있는 것 통해서 바로 움직입니다. 이게 사실은 하나님께서 정말 그 쓰시는 사람의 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정말 참다운 믿음의 용기, 믿음의 축복, 언약적인 참다운 힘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여러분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씀 안 하셨다면은 지금 여러분께서 지금 일하시는 현장, 여러분에게 주셨던 가정, 그리고 여러분이 주신 이 교회, 여러분에게 만남을 주신 사람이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 있는 곳입니다. 그 절대 언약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축복을 누리는 그 사람들 앞에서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 기도하고 그곳에서 응답을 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축복을 꼭 우리도 다윗처럼 누려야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사람을 구원하니라. 쫓기는 사람인지 그 지금 오히려 그 블레셋 사람을 건져주는 사람인지 헷갈릴 정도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통해도 전도 역사를 그렇게 하십니다. 이 사람이 진짜 뭐 문제 있는 사람인가 라고 생각할 만큼 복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게 하시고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분명히 주십니다. 이 축복도 꼭 누렸으면 합니다.
어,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이제 사울이 아, 발견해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사울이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오히려 갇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모든 백성을 불러 모았습니다. 완전히 한 사람 죽이려고 진짜 그 초가상간 벼룩 찾으려고 다 태우는 거하고 똑같은 거지요. 해서 그일라로 나가서 다윗, 다윗과 사람들을 에워싸려고 했지만은 다윗이 오히려 하나님께 다시 에봇을 가져오게 해서 하나님께 또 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어, 이 사울의 손으로 넘기겠습니까? 안 넘기겠습니까? 물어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 그가 내려올 것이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사람들이 넘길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이 바로 일어나서 그일라 사람을 떠납니다. 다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니 내가 너희들 했는데 라고 하면서 오히려 막 더 해하게 하거나 아니면 설득하거나 불평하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바로 떠납니다. 왜? 하나님께서 분명히 또다시 붙여줄 사람이 있고 아무래도 성에 있으면 좀 더 먹을 것도 있고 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계속 도망치면서 광야에 있는 것보다 백 배 낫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알았기 때문에 숨겨주신 힘이 있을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우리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즉각 일어나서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바로 움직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정말 복음에서 사는 그리고 복음에서 언약 붙잡고 있는 사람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힘을 주시고 그리고 리소스를 주시고 그리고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피할 길을 주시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어느 정도냐? 십사 절에 보면 다윗이 광야의 요새도 있었고 광야에도요 어떤 요새같이 뭐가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그리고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는데요. 십이라는 그 말 자체가 사실은 나무 숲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어떤 나무가 많은 그런 어떤 숲 광야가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곳에도 머무르는데도 불구하고 사울이 계속 찾지만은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사울이 찾지를 못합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지켜주십니다. 왜냐? 언약 가진 사람들의 발걸음이지요. 자, 그리고 난 후에 이제는 어, 어느 정도 도망치다가 이제 엔게디 요새로 피합니다. 십오 절부터 시작해서요. 마지막 이십구 절 말씀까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쪽 길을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사울이 이제 자기를 그 생명을 뺏으려고 이제 나온 것을 보고 이제는 십광야 숲으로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숲이라는 단어도 사실 나무라는, 나무 숲이라는 뜻인데요. 거기 있었습니다. 그 요나단이 그 나무 숲으로 들어가서 다윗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또 숨겨진 또 한 명의 또 다른 제자지요. 또, 또 다른 숨겨진 충성된 사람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했는데 요나단이 말하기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내게 미치지 못할 것이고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요나단은 알았습니다. 분명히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할 걸 알았고, 나는 너 다음이 될 것을, 다음에 왕이 된다는 뜻이 아니고 너의 밑에 신하가 있을 것, 신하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사울도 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있는 하나님의 절대 언약에 대한 부분에서 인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적들 속에서도 분명히 숨겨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무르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다윗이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곳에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절대 언약을 두 사람이 확신했기 때문에 잡혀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잡히지 않고 그냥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요, 십 사람들이 십구 절에 보면 기브아에 도착해서 사울에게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에 있는 하길라산 수풀, 그게 수풀 요새, 산에 있는 요새에 숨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십 사람들도 사실은요, 다윗, 그 유다, 다윗과 똑같은 유다 민, 유다 족속입니다. 같은 씨족 사람들이거든요. 유다, 유다 족속인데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다윗을 배반합니다. 나중에 시편 오십사 편인데 보면 하나님이여, 진짜 십 사람들과 나의 가족들이 나를 오히려 배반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그 오히려 나를 진짜 죽이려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진짜 자기 믿었던 가족들마저 이렇게 버리는 거지요. 그런 일들이 생겼습니다. 어, 왕의 그 그를 왕에게 손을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십 사람들이 말할 때 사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게 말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이 바로 사울이 가지고 있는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그 여호와께 복받는 이유는 뭐냐? 나를 긍휼히 여기기 때문인 것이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고 내가 바로 하나님 대사예요. 내가, 내가 하나님이에요. 그런 어떤 생각 방식이 있는 거지요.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정탐꾼까지 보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그가 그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내가 찾아내겠다. 사사히 찾아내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정탐꾼을 보내고요. 그리고 사울이 내려옵니다. 사울과 그 사람들이 찾아 나온 거를 이제 다윗이 정보를 듣습니다. 듣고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이게 바위가 많은 산인데요. 내려가서 마온 황무지라고 했는데요. 마온 황무지 쪽으로 내려가서 사울이 마온 황무지를 따라간다고 했는데 아주 넓은 들가, 들, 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산이 이십육 절에 보면 마온 황무, 그 마온 황무지 옆에 있는 산 이쪽으로 간다라고 했는데, 성경학자들이 말하기를 그 마온 옆에 있는 산이면 지금 콜레드 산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런 산이 하나 있답니다. 그래서 사울은, 아, 다윗은 동쪽 면으로, 동쪽 경사면으로 내려가가지고 도망치려고 하고요. 그러면 사해로 도망칠 수 있거든요. 그래 예전에 제일 처음에 숨었던 그쪽으로 도망, 도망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울은 서쪽에서 옵니다. 서쪽 경사면으로 올라와서, 그래서 지금 산으로 올라가서 이제 다윗을 잡으려고 했는데 산에 올라가면 속도가 늦어지니까 두 팀으로 나눠가지고 산 둘레로 이렇게 한쪽 왼쪽 돌려내. 그러면 다, 다윗은 산에서 내려와서 도망칠 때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황무지 쪽으로 가는 거 다 보이니까요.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렇게 잡으러 갔는데요. 급히 피합니다.
다 잡으려고 이제 딱 됐어요. 완전 독에, 독안에 던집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그때 갑자기 전령이 옵니다. 사울에게 와서 이십칠 절에 보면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가장 위험한 시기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때 다시 한번 또 시간표를 일으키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까지도 하나님 손 안에 다 있는 거지요. 그래서 다윗이 거기서 다시 한번 또 피하게 됩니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블레셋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도망쳐서 엔게디에 머문다. 엔게디 요새라고 했는데요. 사해 서쪽에 있는 해변의 오아시스입니다. 어, 그곳에 이제, 어, 좀 이제 거기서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구원받은 사람 그리고 전도자들에게 정말 위기가 다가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피할 길을 내십니다. 무슨 일에도 피할 길을 내십니다. 여러분의 눈과 여러분의 생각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울 왕처럼 자기에게 있으십니까? 아니면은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언약, 절대 언약 속에 있으십니까? 하나님 절대 언약 속에 있다면은 오늘 하나님께 주신 참된 힘을 오늘 완전 누리시게 됩니다. 이 절대 언약의 축복을 누리시고 그리고 새로운 힘을 얻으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절대 언약을 붙잡는 귀중한 축복의 시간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모든 현장과 위기 속에서 어떤 일이 다가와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말씀을 성취하시고 전도의 역사를 여시고 그리고 흑암의 것을 꺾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걸 저희들이 발견하였습니다. 주여, 우리 눈을 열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참다운 절대 언약 속에서 평안히 거할 수 있는 참다운 그릇을 만들어 주시며 눈을 열어주시며 역사하여 주옵소서. 응답하실 걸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